안녕하세요, 유우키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방금 일어났어요. 요즘에 한국에서 다시 포켓몬빵이 유행하더라고요. 구독자분들이 유우키님 한국에서 포켓몬빵이 유행하는데 일본 포켓몬빵 리뷰해주세요, 이런 요청들이 요즘에 많습니다. 하도 요청이 많다 보니까 아침에 일본 포켓몬빵 사보고 먹어보고 리뷰해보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로 졸리다. 제가 한국과 일본에서 학창시절을 보냈었는데, 한국에서 학창시절을 보냈을 때 이미 한번 포켓몬빵이 유행했었죠. 포켓몬빵 시리즈, 디지몬빵 시리즈, 팽이도 그렇고 딱지치기, 레이싱카도 유행했었고, 제가 기억에 남는 건 그 문구점에서 학종이 몇백 장을 500원에 팔고 있었는데 그 학종이로 이렇게 넘기면 이기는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갑자기 추억이 떠오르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일본의 포켓몬빵이 전국에 파는 거는 아니라서 파는 곳에 팔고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없으면 어떡하지? 항상 자주 가는 마트에 왔습니다. 여기가 빵 코너입니다. 빵 코너는 평소에 잘 안 와서 포켓몬빵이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아, 여기 있었네. 포켓몬빵이 4종류 있네요. 이거 일단 다 사볼까? 이것도 하나씩 사볼까? 스티커가 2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2개 들어있죠? 이것도 하나씩 사고, 마트에도 캐릭터 빵이 팔긴 하는데 이쪽은 포켓몬이 아니라 호빵맨이네. 이거는 패스하고. 자, 마트에서 팔고 있는 일본 포켓몬빵 전 종류를 사봤고요. 공원에 가서 포켓몬빵으로 아침 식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날씨. 이런 좋은 날씨에 빵을 먹어야 맛도 좋지. 아, 포로 데리고 올 걸 그랬나? 자, 오늘 여기서 먹어볼 겁니다. 오늘 사온 거는 저희 동네에서 파는, 마트에서 파는 빵 전 종류를 사왔는데 이게 일본 포켓몬빵의 전부는 아니에요. 있는 것만 사왔습니다. 또 빵 하면은 우유 빠질 수 있겠습니까?
뭐부터 먹어볼까? 이게 무시빵이라고 하는데 찐빵? 찐빵 맞나? 여기 앞에가 찐빵 4종류, 그리고 위에는 크로와상 두 종류가 있습니다. 딸기 맛, 피카츄는 초코 맛, 그리고 이거는 복숭아 맛, 이거는 바닐라 맛. 이쪽이 초코 크로와상이고 이쪽이 크림 초코와상입니다. 산책하시는 분들이 자꾸 쳐다보시네요. 자, 피카츄 찐빵이고요. 스티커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스티커부터 먼저 뜯어볼까요? 그죠? 1세대 말고는 모르겠어서 피카츄랑 모르는 포켓몬이 섞여 있는데, 네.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근데 여러분들도 1세대 말고는 포켓몬 잘 모르지 않아요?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난다기보다 보지를 않았으니까. 이거는 뭐가 들어있을까? 이거 설마 피카츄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는 걸까요? 그러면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스티커가 두 개나 들어있대요. 크로와상이 5개 들어가 있고요. 붙어있네. 두 개 다 뜯어볼까? 이거는 단독 피카츄. 단독 피카츄랑 이렇게 생긴 포켓몬도 나왔는데 피카츄만 나오는 건 아닌가 보네. 근데 이것만 먹기에는 좀 심심하다. 어쨌든 제가 초등학교 때는 동년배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것저것 유행한 거 많았죠. 제가 기억에 남는 건 아까 학종이 얘기한 거랑 고무로 된 포켓몬들이 있었는데 색깔별로 그거 모으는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이거는 뭐 버터 발라야지 질린다. 안 먹어본 게 이거 안 먹어봤구나. 와, 냄새가 안 먹고 그냥 냄새만 계속 맡고 싶게 만드는 그런 냄새예요. 와, 입안에 퍼지는 복숭아의 향. 역시 피카츄만 나오는 건 아닌가 봐요. 다른 것들도 나옵니다. 지금 한국 포켓몬 빵 스티커는 1세대죠. 그리고 이렇게 추억 얘기하니까 이제 이런 놀이 말고도 애니 같은 것도 진짜 추억이 많잖아요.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자, 포켓몬빵 초코 크로아상입니다. 이거는 아까 거보다 더 초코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포켓몬 나왔습니다. 맞춰보세요. 맞추면 소원 들어드릴게요. 자, 1세대입니다. 3, 2, 1. 바로 잠만보. 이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잠만보. 와, 내가 진짜 좋아하는 조합이다. 이거 레어 아닌가? 피카츄랑 EV. EV도 정말 좋아했어요. 아, 저 친구들 진짜 재밌게 노네. 한번 풍경 보여드리죠. 그리고 저기는 축구하는 애들. 오늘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따라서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포켓몬빵의 일본 버전, 일본의 포켓몬빵을 보여드리고 먹어보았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햇빛 잘 쬐습니다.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코부키 야도란.